잭나이프의 진정한 매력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오피넬 캠핑칼 잭나이프 접이식 칼 너도밤나무 N 세븐은 뛰어난 휴대성과 견고함을 자랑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백십 밀리미터의 적당한 보관 길이와 사십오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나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어 캠핑, 낚시, 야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한 손으로도 쉽게 조작 가능한 잠금 장치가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너도밤나무 손잡이는 자연스러운 그립감을 제공해 오랜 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견고함과 세련된 디자인, 그리고 실용성에 대해 극찬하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잭나이프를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